이걸 전개하면 bx제곱 x 플러스 r 마이너스 mx 넘어가서 오른쪽으로 플러스 mx 플러스 n 이렇게 두는 거다. 그럼 이 아래 볼록한 2차 방정식이 1차 방정식보다 밑에 있는 거 찾아달래.
네.
얘가 얘보다 밑에 있는 거.
음.
어디부터 어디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더 밑에 있는. 그치? 그리고 b부터 d까지. 이게 답이에요.
음.
<clears throat> 2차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나왔다. 그러니까 작다 그러니까 x가 사이에 끼는 게 맞아. 근데 답이 3분의 1하고 1 사이에 나왔으면 그 전 모양새가 x 빼기 3분의 1, x 빼기 1 이거 아니었을까? 이해돼. 그럼 얘를 전개하면 얘랑 똑같으면 돼요. 그런데 여기 a 붙어있지. 여기도 a를 딱 붙여줘야 돼. 응, 시작. 잠깐만. 그게 2 돼야 되니까 a 얼마 나왔어?
6이.
6. 그렇지. 6 집어넣고 나면 8. b는 마8, a는 6.
아, 8이요?
응, 마8.
8.
자, 모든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항상 0보다 크게 해달래. 0보다라는 건 이 가로줄. 이게 y는 0이라는 식이거든. 그거보다 크거나 같게 위쪽에 있어 달라는 얘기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 될까 안 될까?
음.
요런 것 때문에 안 돼. 문제에서 모두 위에 있어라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가장 마지노선은 여기, 그리고 이렇게. 그러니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자, 판별식이 얘는 어떤 그림이야? 근이 있어 없어?
음.
없어. X축이랑 만나는 걸 근이라고 부르는 거거든?
어.
그럼 이건 근이 두 개, 근이 한 개, 근이 없는 거야. 실근이 두 개면 판별식이 0보다 어때?
커요.
커요. 이거는 같고 이건 작아요. 그럼 이건 판별식이 0보다 어떤 거야?
작아.
작아요. 얘는 같아요.
같아요.
그러니 여기를 봤을 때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면 되는 거예요. 근데 가운데 짝수잖아. 반절은 얼마야?
마이너스 a가 반절이야. 그래서 반절 공식 써도 돼. 4분의 d. 반절 공식이라도 2분의 가 아니라 4분의로 표현하긴 해. 반절의 제곱 마이너스 a c 이렇게. 근데 그게 0보다 작거나 같다. A로 묶으면 a-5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최종적으로는 0과 5 사이에 끼어 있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항상 거의 모든 문제, 모든 실수 문제 나오고 0보다 커다라 혹은 작아라 하면 그냥 무조건 이거야. 같다 표시 있으면 같고 없으면 이거고. 봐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0보다 큰 쪽에 해가 없다는 거거든? 지금 판별식으로 푼 거지.
네.
판별 0보다 크다 했어?
네.
왜? 반대를 풀어야 되니까?
네.
봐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중에 0보다 큰 쪽에 해가 없어야 되는 건 저 위쪽에 전부 다 해 있지?
네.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인 거야. 0보다 큰 쪽에 해가 없는 건 요거랑 요거야. 그래서 얘도 되니까 판별식 0 같다 표시도 있어야 돼. 자, 이것도. 얘 그래프가 얘보다 위쪽에 라고 했으면 얘는 스타트가 이렇게가 얘보다 크다로 풀기 시작하면 돼. 얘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범위가 있어서 이걸 먼저 잘 살펴봐야 돼. 이게 아니고 모든 실수에서 하면 뭐 한다고? 판별식이 0보다 작다 풀면 된다고. 근데 범위가 있으니까 앞에 거 두 개를 보면 꼭지점을 꼭 찾을 수 있거든? 이렇게 플러스 1 생겼으니까 빼기 1 해줄 거고 이렇게. 그러면 내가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마3부터 3까지만 알아볼 건데 꼭지점이 마이너스 1, 마1 뿔 2a 제곱 마이너스 a야. 그러니까 여기가 어딘지를 몰라서 정확하게는 못 찍지만 마이너스 1 꼭지점이니까 요 마이너스 1 근방에서 아무데나 이렇게 그래프를 우선 그려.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잘려야 되지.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만큼만 필요해. 그리고 얘네들은 필요 없는 부분이고, 아이고.
사실 이 y값 정확한 거 아니니까 다 움직일 수 있거든? 그러면 이 사이 범위에서 빨간색 이 사이에서 0보다 크려면, 자, 이거 0보다 커 안 커?
커요.
커요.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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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이거는
같다.
같아서 안 돼. 왜냐면 커달라 그랬거든. 이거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러니까 얘는 기준이 누구야? 꼭지점이 어디 있어야 돼? 얘보다 위에 있어야 돼.
위.
이해돼? 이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꼭지점이라는 게 누구야? 얘잖아.
네.
얘가 0보다 크다를 풀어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2, 1, 1, 1. 그러면 크다 그러니까 벌어져. 이만큼이 정답입니다.
번.
자, 이거 다 왼쪽으로 넘겼어?
네.
그럼 x 플러스 3의 제곱 하고 8 플러스 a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고 싶다. 알아봐야 되는 게 마이너스 4부터 1까지 꼭지점은 마이너스 3, 에서 왔다 갔다 하는 애들. 여기서 위아래로 움직일 건데 0보다 아래 있고 싶으면 0보다 아래 있어 안 있어?
아래 있어요.
아닌 애들이 있지 근데.
네.
이거 0보다 아래 있어 안 있어? 언제부터 가능해? 이때부터 가능해.
네.
그치? 이거거나 더 밑으로 내려가거나. 그러니까 마지노선이 여긴 거야. 얘는 누가 중요해? 누굴 넣었을 때 값이 중요할까? 여기에 값이 중요한 거야.
네.
이해돼? 그러니까 1을 넣었을 때 이렇게까지 내려가야 된단 말이야. 계속. 1을 넣었을 때가 음수인 게 중요해. 이 식에 때 1을 넣어. 그럼 0보다 작아야 된다로 풀면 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6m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한 거지?
얘네를.
걔도 왼쪽으로 싹 다 옮겨주긴 해야 돼. 얘는 꼭지점을 찾기가 어렵잖아.
네.
그냥 좀 더 쉽게 가는 거야. 알아봐야 되는 부분이 마3이랑 2지. 마3부터 2 사이에. 얘는 꼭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꼭지점을 구할 필요가 없는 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어때야 돼? 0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돼.
네.
꼭지점을 넣었을 때도 당연히 밑에 있어야 되지만 누굴 넣었을 때? 이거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이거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 돼, 안 돼? 이제서야 되기 시작하거든? 돼, 되지. 기준이 뭘까? 꼭지점만 내려오면 되는 게 아니고 얘랑 얘 값이 다 0보다 밑에 쪽에 있어야 돼. 이해돼?
네.
응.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도 0보다 작거나 같아요 하나 풀고 2를 넣었을 때도 0보다 작거나 같아요 한번 풀면 돼.
네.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그럼 판별식이 0보다 어때?
커요.
그렇지. 두 실근이면 판별식 0보다 크다 풀면 되는 거야 그냥. 그 다음에 허근을 갖는다라면 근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작다.
없다는 얘기야. 그럼 판별식이 0보다 풀면 되는 거예요.
작다.
다 하자. 자, 이제 말로 된 활용 문제. 연수는 길이가 130인 밧줄을 겹치지 않도록 모두 사용해서 땅에 테두리를 쳐서 직사각형 모양의 텃밭을 만들려고 한다. 텃밭의 넓이가 750보다 이상이 되도록 텃밭의 가로 길이를 정해라 라고 했으니까 가로를 x라고 해요. 그러면 둘레 길이가 130짜리니까 얘랑 얘는 65짜리일 거잖아. 그럼 이건 65에서 x를 빼면 되겠지. 근데 넓이가 750 이상이래. 넓이는 얘 곱하기 얘니까 x 곱하기 65 빼기 x가 750 이상이에요. 풀면 되는 거야. 전개 65x 빼기 x제곱이 750 이상. 또 왼쪽으로 한쪽으로 넘겨서 인수분해 잘해서 풀면 답인 거야. 시작. 그냥 풀면 돼. 높이가 h잖아. 그럼 이거 자체가 그냥 높이야.
네.
높이가 1.5 이상이 되게 해달래. 얘가 1.5 이상으로 풀면 돼요.
얘가 더 커야 돼요?
얘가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네.
답이 아무리 마이너스 5분의 1과 1 사이가 나왔더라도 시간은 음수가 될 수 없어.
네.
0으로 바꿔. 그럼 0부터 1까지니까 1초 동안이 되는 거야.
자, 우리가 1,000원짜리 어떤 음식이 있어. 그런데 가격을 20% 인상했대. 그러면 얼마에 사 먹어야 되는 걸까? 1,000원 곱하기
100분의 80, 120이요?
100분의 120이야. 그건 할인했을 때고.
아,
가격이 올랐다고 하면. 이 120이 나온 이유는 100 더하기 20을 했기 때문인 거 이해되지?
20. 네.
자, 그럼 봐. 문제에서 어떤 의류 상점에서 티셔츠 한 장 가격을 X%를 올려서 팔았대. 자, 그럼 원래 A1이었다면 이거 곱하기 얼마가 된 거야? 100분의 100 더하기 X.
분의 X. 100 더하기.
이해됐어?
네.
그랬더니 판매량은 작년보다 5분의 3x만큼 감소했대. 원래 B장만큼 팔았다면 5분의 3x가 감소했으니까 이번엔 이거 곱하기 100분의 100 빼기 5분의 3x가 되는 거야.
음,
이해됐어? 그러면 올해 총 판매 금액은 몇 장을 팔았는지 그 금액을 곱하면 그게 판매 총 금액이지. 얘네들을 총 곱했을 때, 얘와 얘를 다 곱했을 때 작년 총 판매 금액 이상이었다. 작년에는 A1에 팔았고 B장을 팔았는데 그거보다 이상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양쪽에 AB 약분. 위쪽에 1만 남거든? 그리고 100이랑 100 곱하면 만인데 만분의 하지 말고 이쪽에 만 곱하자. 이쪽에도 만 곱하자. 그러면 짠, 짠, 짠 지워지고 왼쪽은 100 더하기 x, 100 빼기 5분의 3x 이렇게 있는 거고 오른쪽에는 만 이렇게 있는 거야. 혼자 다시 해보자. 그냥 깔끔하게 정리만 하면 돼. 요거 한쪽으로 싹 다 또 넘겨서 x제곱 빼기 x 플러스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다. 3, 4, 맞불 마3이랑 4 사이에 끼겠네. 마3이랑 4. 그다음에 요거 2, 1, 3, 1, 2, 맞불. 마 2분의 3이랑 1. 마 2분의 3 이랑 1. 근데 얘네들은 크다니까 벌어지지. 자, 내가 지금 그래프 두 개 그린 거잖아. 그러면 줄이 두 개 있는 부분을 말해줘야 돼. 여기. 그래서 답이 마3과 마 2분의 3 사이에 껴있다 랑 또는 1과 4 사이에 껴있다. 이렇게 답이에요. 이렇게 나오면 앞에 거 두 개 풀고 뒤에 거 두 개 풀어야 돼. 그렇게 해서 또 공통범위 찾아서 해주면 돼요. 시작.
절대값 x가 3보다 작대. 그럼 어떻게 풀 거야?
아,
사이에 끼기로 했지.
네.
얘도 2x-5를 마7과 7 사이에 넣으면 돼.
아, 마치를 같이.
그 다음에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를 통해 그렇지. 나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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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를 해. 어떤 도시에서 가로 길이가 5km, 세로가 3km인 직사각형 모양의 경기장을 만들 건데 이렇게 폭이 일정한 어떤 도로를 조성을 할 거래. 그랬을 때 공원의 넓이를 48, 84 사이에 끼도록이라고 했네. 그럼 이만큼이 다 이제 공원이 되는 거잖아. 그럼 5였는데 양쪽에 xx가 들어가니까 5 플러스 2x 가로 길이, 세로 길이는 3 플러스 2x. 이해돼?
네.
둘이 곱해서 48 이상 84 이하 이렇게 넣어줘서 또 툴 풀면 되는 거예요. 바로 해보자. 시작. 상판 모양의 직사각형이래. 둘레 길이가 20이래.
네.
상판 넓이가 이거랑 이거 낸 도로 짧은 변의 길이를 x.
음,
그럼 이 길이 뭐가 될까?
어, 아,
둘레가 20이니까
5, 아, 10,
이만큼은? 그렇지. 그럼 이만큼은?
10, 100, 100.
10 빼기 x. 넓이.